이월 십삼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사야 오십팔 장 팔 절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금식 기도 이렇게 해야 합니다. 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바른 마음을 갖지 않으면 그 기도는 응답받기가 어렵습니다. 절제 없이 세상의 유흥을 즐기면서 또 이웃을 시기하고 다투면서 기도한다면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실 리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복받는 신앙을 넘어 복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정도입니다. 따라서 바른 마음이 없는 신앙 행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도 정욕으로 구한 기도는 응답받을 수 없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금식하며 기도를 한 번쯤 생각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금식 기도는 밥을 안 먹고 떼를 쓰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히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를 하는 이는 먼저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저의 모든 문제를 맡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임을 굳게 믿습니다. 그러기에 기도하는 동안 먹고 마시는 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며 구하는 것은 혹시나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방법의 하나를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유일한 방법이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을 시인하고 고백하면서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금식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일입니다. 기도하면서 정말로 떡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금식 기도는 이러한 자세와 고백을 가지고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기도의 목적을 신뢰하십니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내 욕심과 필요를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는 이에게 네 빛이 새벽 햇살처럼 비칠 것이며 네 상처가 빨리 나을 것이다. 네 의를 드러내실 분이 네 앞에 가실 것이며 주님의 영광이 네 뒤에서 호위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습니다. 내 영혼을 그가 살리시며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그늘 골짜기에서 두려움 안에 갇힌 우리에게 주가 주시는 평안이 소망함이 내 길을 인도하시네, 자유케 하시네. 아버지께 주님 품에 안기어 내 삶을 맡겨드리네. 아름답게 빚어가시도록 내 삶이 주 향한 노래되어 흘러갈 때까지.
여호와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습니다. 내 영혼을 그가 살리시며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사망의 그늘 골짜기에서 두려움 안에 갇힌 우리에게 주가 주시는 평안이 소망함이 내 길을 인도하시네, 자유케 하시네. 아버지께 주님 품에 안기어 내 삶을 맡겨드리네. 아름답게 빚어가시도록 내 삶이 주 향한 노래되어 흘러갈 때까지.
아버지께.
아버지께 주님 품에 안기어 내 삶을.